자, 지금부터 워드프레스 어떻게 HTTPS 인증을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봐주세요. 자, 보시면 워드프레스 HTTP 인증받기 해당 영상을 참고했고요. 이 영상은 카페24의 로그인입니다. 자, 이렇게 호스팅 센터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. SSL Basic 신청 관리에서 결제를 해주십니다. 저처럼 결제를 했으면 인증서 설치 완료라는 메시지가 시간이 지나서 뜰 거예요. 지금 다음 이 세 가지 건드려 주셔야 되는데, 국가별 웹 접근 설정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. 웹 방화벽과 스팸 쉴드만 만져주시면 됩니다. 스팸 쉴드에서 웹 방화벽을 사용 안 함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영국에 있는 SSL 인증서가 한번 접근해서 이 홈페이지가 안전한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. 그리고 스팸 쉴드를 사용함으로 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다시 www를 붙인 다음에 홈페이지를 다시 로그인 해주시면 인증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